이거는 진짜 자극 없이 피부결을 되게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딱 그 무화과 과육이랑 줄기 향이거든요. 진짜 휴양지가 딱 떠오르는 그런 향이라서 살에서 이 스크럽 향이 나거든요. 여성분들이 쓰셔도 남성분들이 쓰셔도 다 잘 어울리는 향이라서 진짜 선물하기도 딱인 제품인 것 같아요. 안녕 여러분! 제가 찍으면서도 엄청 신나고 여러분들도 좋아해주시는 영상 중에 하나가 향기템 추천 영상인데, 제가 또 향수 덕후로서 향기템들을 또 야금야금 모으면서 최근에 또 제 마음을 사로잡은 신흥강자 향기템들이 나타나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준비를 했어요. 딱 요즘 시기 이렇게 계절이 바뀌면서 향기템들도 싹 바꾸잖아요. 저도 가을, 겨울에 잘 쓰던 머스크향, 파우더리한 향은 요즘에 뿌리려고 하니까 조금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날씨가 따뜻해질수록 좀 더 상쾌하고 가벼운 향들을 찾게 되는데 요맘때 뿌리기 좋은 향이 아쿠아디파르마의 피코디 아말피 이런 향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여름 향수 추천에서도 추천을 했던 향인데 진짜 꾸준히 잘 쓰고 있어서 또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요게 무화과 향인데 진짜 느끼함은 없는 딱 그 무화과 과육이랑 줄기 향이거든요. 진짜 휴양지가 딱 떠오르는 그런 향이라서 제가 여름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향수인데, 제가 여름에 특히 이런 무화과 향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향수를 쓰는 날에는 뭐 바디워시나 바디크림, 그냥 내 몸에 닿는 모든 향기템들은 무화과로 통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향이 좀 요상하게 섞이면 진짜 오만 향이 다 나서 오히려 더 답답하고 멀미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피코 써보신 분들은 항상 얘기하는 게 향은 너무 좋은데 지속력이 너무 아쉽거든요. 그래서 이 무화과 향을 좀 오래 유지하고 싶어서 약간 무화과 향 바디 제품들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휩드에 무화버터 디스커버리 세트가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무화과 향은 한 끗 차이로 되게 달라져서 직접 향을 맡고 싶은데 오프라인이 없어서 그냥 찜해놓고 있다가 이번에 딱 좋은 기회로 휩드랑 협업을 하게 돼서 궁금했던 무화버터 라인 시향을 해봤는데 제가 딱 찾던 그 무화과 결의 향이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휩드 제품들을 진짜 좋아해서 작년에 광고 없이 진짜 제 영상에서 소개를 한 적이 있었고 지금까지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팩 클렌저로 더현대 품절대란 나고 카카오 선물하기 막 일 위 하는 제품이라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간간히 또 선물로 보내주셔서 팩 클렌저부터 스크럽까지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휩드에서 딱 제가 찾던 무화과 향조의 바디 버터, 팩 스크럽, 팩 클렌저가 다 들어있는 디스커버리 세트를 만드셨더라고요. 패키지도 이렇게 진짜 예쁘죠. 제가 또 핑크 엄청 좋아하잖아요. 진짜 핑크 덕후인 제 취향의 이런 패키지에 열어보면 무화버터 삼 종이 나란히 들어있는데 진짜 선물 상자 열어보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진짜 선물용으로 딱 센스 있는 그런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럼 무화버터 삼 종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먼저 무화버터 팩 클렌저는 팩으로도 폼 클렌징으로도 쓸 수 있는 진짜 만능템인데 휩드 팩 클렌저가 진짜 세수하고 나서의 그 마무리감이 진짜 독보적으로 좋거든요. 제가 진짜 극악의 건성 피부라서 원래 세수하고 나오면 피부가 진짜 바짝 마르면서 쩍쩍 갈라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걸로 세안하면 피부가 당기지도 않고 진짜 마무리감이 좀 팩한 것 같은? 딱 촉촉한 폼 클렌징 같은 느낌이라서 진짜 데일리하게 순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화버터 팩 스크럽, 휩드 스크럽은 제가 사실 휘프트에서 제일 좋아하는 라인인데 이렇게 쫀쫀한 제형이라서 피부에 착 하고 붙는 스크럽이거든요. 근데 입자가 아프고 큰 스크럽이 아니라서 진짜 쫀쫀하게 피부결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스크럽이에요. 제가 아토피 피부라서 스크럽을 잘 못 쓰는데 이거는 진짜 자극 없이 피부결을 되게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진짜 꾸준히 너무 잘 쓰고 있고 특히 이거 쓰면은 씻고 나와서 살에서 이 스크럽 향이 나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이 스크럽을 못 놓는 포인트 중에 하나고 샤워할 때 이거 스크럽 발라놓고 잘 쓰는 괄사 같은 걸로 이렇게 마사지까지 해주면 진짜 너무 시원하고 향기까지 좋으니까 진짜 아주 샤워 시간이 힐링 타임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행복한 샤워 타임을 위해서 꼭 하나는 있어야 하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무화버터 바디버터. 이 디스커버리 사이즈 저는 작아서 그냥 아예 향기템으로 챙겨 다니거든요. 이렇게 진짜 버터 같은 제형인데 끈적거리는 마무리감이 아니라 몸에 실키하게 스며드는 느낌이라서 요즘 환절기라서 너무너무 건조해가지고 바디버터 진짜 매일매일 쓰고 있거든요. 아침에 바르면 저녁까지 그 촉촉함이 유지가 되는데 무화과 향까지 또 은은하게 챙길 수가 있으니까 향기템으로도 보습템으로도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작은 사이즈 챙겨 다닌다고 했는데 밖에서 손에 이거 한번 발랐는데 친구가 갑자기 확 좋은 냄새 난다고 뭐 뿌렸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디스커버리 세트 구매하시면 이 바디버터는 챙겨 다니면서 향기템으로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품 자체로도 진짜 충분히 좋은데 향까지 진짜 백화점 향수 못지않아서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 팩 스크럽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본품으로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진짜 아토피 피부인 저도 자극 없이 쓸 수 있는 스크럽이고 향기도 딱 휴양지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끼함 없는 무화과 향에 씻고 나와서도 이제 살에 은은하게 그 향기가 남아있는 진짜 제 최애템이라서 여행 갈 때 그냥 이 디스커버리에 있는 거 다 쓰면 저는 옮겨서 또 챙겨가고 그러거든요. 진짜 이 무화버터 라인이 호불호 크게 안 타는 향이기도 하고 여성분들이 쓰셔도 남성분들이 쓰셔도 다 잘 어울리는 향이라서 진짜 선물하기도 딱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집에서 딱 팩 스크럽하고 바디버터 발라주고 아까 그 피코디 아말피 딱 뿌리고 나가고 또 밖에서는 이 바디버터 약간 핸드크림용으로 아니면 그냥 건조할 때 바디에 발라주면 무화과 향이 다시 팡 하고 나거든요. 진짜 인간 무화과 같은 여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라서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소개한 무화버터 라인 삼 종 한 번에 사용해보실 수 있는 이 세트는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성수에 휘프트의 첫 플래그십 스토어가 오픈을 했어요. 오픈 기념으로 원데이 클래스부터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제품 직접 테스트해보고 싶으신 분들 친구들이랑 아니면 데이트로 한번 놀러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